어떤 폼을 정해서 익히는 것이 좋습니까? 어떤 폼을, 그러니까 즉 수도가 뭡니까? 수도는 형, 수, 파, 리입니다. 형은 뭐고 수가 뭐고 파가 뭐고 리가 뭡니다 했으니까 이제는 그럼 폼을, 어떤 폼을 정해서 익히는 것이 좋습니까? 답변은 각자 인연에 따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전생에서부터 도를 닦아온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한국에서 이 폼이라고 하는 수도의 가장 대표적인 전통은 좌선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가장 이 폼으로서 한국 정신계에서 가장 기본 폼으로 정해져 내려오는 것은 좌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화두좌선의 전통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생활에서는 다도나 서도를 곁들이면 좋습니다. 많은 수행자들은 일상다반사를 수행으로 삼았습니다. 이 말은 일상다반사의 정성을 들였습니다. 지금 정성 들이는 게 지금 폼의 가장 기본이다 이거예요. 지금 상황 이해되세요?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게 정성을 들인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내가 하는 일에 정성 들이는 거. 이제 그러려면 일상다반사에 정성을 들이는데 그것이 도가 되면 다가 도가 되면 다도가 되고, 서도도 참 좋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서도나 조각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생각이 사라진다는 것은 많이 경험을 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특히 다도를 청복으로 여겼습니다. 청복은 맑은 복. 인간이 누리는 많은 복 중에서 맑은 복, 수행자의 복. 수행자의 복은 차를 마실 때 그 차에 정성을 들이는 과정에서 차 자체가 인간한테 굉장히 맑은, 저는 가끔 저녁에 너무 맑아가지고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못 모르고 저녁에 차 마셨다가 고생하고 <laughs> 누웠는데 말똥말똥 <laughs> 할 수 없이 일어나서 좌선하거든. <laughs> 그럴 때는. 그러니까, 근데 하여튼 차 마시는 일을 조금, 그래서 저녁에는 되게 꽃차를 마셔요. 꽃차는 니코틴이 없기 때문에 자스민차니 뭐 있잖아요. 꽃차가 있거든. 그래서 대용차라고도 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거를 좀, 저기는 지금 누룽지차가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 누룽지차. <laughs> 저녁에 마시면 참 좋아요, 이거.
예. 청복이란 말 이해됐어요? 인간의 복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최고는 청복이에요. 맑은 복. 예. 자, 다도 정신인 소욕, 지족. 소욕, 욕심을 적게 하는데 만족할 줄 안다. 욕심을 줄여서 스스로 만족한다. 하고 택선고독. 택선고독은 그러니까 다도 정신이 두 가지인데 제가 여기서는 와비사비 말 안 썼어요. 근데 와비사비를 말로 풀어본다면 하나는 와비는 소욕, 지족이고 사비는 택선, 고독. 이때 선은 택선할 때 선을 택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선은 뭐예요? 본질에 대한 수행이잖아요. 본질에 대한 수행을 하면 할 수 없이 약간 이 현상에서의 번잡한 나의 취미나 이런 걸 조금 희생해야 돼. 인간관계를 줄이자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다 보면 택선, 선을 택하는 데는 고독이라는 대가가 따라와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이루면서 이것까지 이룰 수는 없어. 그러니까 택선, 고독. 이런 말도 이해되지요? 그러니까 살짝 수행한 사람들은 살짝 다 가질 수는 없다는, 그러니까 작은 데서 만족하고, 그리고 일단 혼자 있는 시간을 또 귀하게 여기고, 이제 그런 택선 고독을 실천했습니다. 화두자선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수도는 평생 익혀가야 하는 것이므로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수도는 평생 익혀가야 하는 것이고 혼자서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뭐 어제만 하더라도 또 고수들끼리 <laughs> 만나서 차 마시면서 깊은 이야기 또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혼자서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서로 간에 자극받는 바가 많아서 다양한 정보를 얻게 돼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이런 도반이나 이런 꼭 필요해요. 자, 예로부터 선지식과 도량과 도반이 갖추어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가까운 선원을 찾아 인연을 맺고 꾸준히 정진해야 합니다. 인연이 인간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가 미혹에서 벗어나 해탈할 수 있는 길은 발심과 인연입니다. 이렇게 제가 썼네요. 자, 발심은 미혹의 고통에 정직할 때 일어납니다.
자기가 환자라는 것을 내가 지금 괴롭고 적어도 마음이 괴롭다고 하는 이런 의미에서 내가 환자라는 것을 느껴야 이걸 치유하려고 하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를 고통의 해결로서의 마음 공부를 해야지 건강한 공부를 하게 돼요. 그게 아니라 깨달음을 욕심내서 하는 공부하는 사람들을 가끔 보거든요. 표시가 나버려요. 막 자기 아는 것만 떠들어. 상황 이해되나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익을수록 푹 그냥 푹 해가지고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시비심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 공부한다고 막 입을 막 열고 하는 이제 그런 것은 아주 우리가 금방 알지요. 그래서 발심은 미혹의 고통에 정직할 때 일어납니다. 진지하고 겸허하게 자기의 존재 불만족과 마주할 때 우리는 인간으로서의 정도를 걷게 됩니다. 화두 자선하는 방법은 매우 오묘함으로, 여러분 화두 이야기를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묘한 것 같아요. 정말 인간에 대한 그 질문, 인간에 대한 질문이 다듬고 다듬고 다듬으면서 인간에 대한 급소를 찌르는 게 화두인 것 같아요. 화두는 질문이거든요. 화두는 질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간에 대한 질문이 정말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져서 화두라고 하는 걸로. 그러니까 육조 혜능 스님한테 남악회양이 찾아왔을 때 어떤 물건이 이렇게 왔는가? 그 한마디 질문에, 인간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어떤 물건이 이렇게 왔는가? 아주, 아주, 아주 정곡을 찌르는 질문이잖아요. 그 말에 그냥 한마디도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돌아가서 8년 만에 그 질문에 대해서 와서 답을 했다. 하여튼 그 남악의 제자가 마조고, 그 밑에 뭐 백장, 황벽, 임제 해가지고 우리의 법맥이 그 쭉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 인간이 미혹된 상태에서 그걸 정상으로 치고 하려고 하면 끝내 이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전제 자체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핵심은 미혹이다. 예. 그리고 이 미혹이라는 점을 내가 깊이 그냥 깨놓고 말하면, 제가 노트에 잠깐 이렇게 제가 핸드폰으로 썼거든요. 그 지금 방금 읽은 글을. 근데 그 전에 노트에 잠깐 메모할 때는 뭐라고 했느냐면, 떳떳하게 미혹에서 깨어났다고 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이런 말도 내가 썼거든. 여러분 안 쉽죠? 이건 다 알아. 지금 알기는 다 알아. 근데 실천은 진짜 어려운 거예요. 이걸 아는 거하고 실제로 내가 진짜 미혹에서 깨어나게 하고는 진짜 이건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향상일로의 노력을 이렇게 해서 남 시비할 게 아니라 나 하나 제대로 하자. 나 하나 제대로 하자. 그리고 에고이스트가, 저는 그냥 깨놓고 말하면 저 귀여운 우리 손녀가 에고이스트가 안 될까? 저는 에고이스트 될 확률이 99.99%라고 봐요.
배워야지 내려놓죠, 선생님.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친한 가족도 이 길로 이끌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내가 나를 구원하기도 어려워요. 이게 큰 소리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이거는 정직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는 공부할 수밖에 없고, 남 이야기 못하는 거예요. 내나 잘해야지. 진짜 금자경이 또 여기서 등장하네. 금강경보다 한 수 위에 금자 가라사대. <laughs> 그 말이 참 조금 더 읽읍시다. 조금만 더 읽고 마칩시다. 예. 지금 이 맥락에서 읽으면 이 책이 얼마나 귀한 책인가. 이해는 하는데 그러나 실천은 참 어렵다는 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52페이지. 대도체관. 대도의 본체는 관대하다. 대도체관. 대도의 본체는 관대하다. 여러분, 텅 비어 있죠? 텅 비어 있어서 이걸 다, 진짜 다 쌓지 않나요? 선과 악을 다. 진짜. 그러니까 의식을, 우리가 이 의식이 모든 걸 다 감싸안고 있는 그것을 객관으로 아는 거하고 내가 선과 악을 다 받아들이는 거하고 이 차이점. 대도체관, 말은 쉬운데 진짜 어렵다. 실제로는. 예. 그래서 대도 입장에서는 무이, 무난. 이는 쉬울 이자고 난은 어려울 난이에요. 이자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쉽다 할 때는 이라고 발음하고 변한다 하는 뜻도 있어요. 변한다 할 때는 역으로 읽어요. 같은. 삼역이라는 말은 공자가 옛날부터 내려오는 주역을 정리해가지고 딱 해설서를 붙여놨어요. 공자가. 그 해설서의 내용의 핵심이 삼역이에요. 그러니까 공자가 한 말이에요. 동양 사상의 정수는 삼역이다. 첫 번째는 변역. 현상은 변한다. 아까 이야기하고 지금 같은 이야기네요. 현상은 변한다. 다시 말해 현상은 환영이다. 현상은 변한다. 근데 불역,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똑같은 이야기를 했네. 지금 보니까. 의식의 자각이 되면 첫 번째, 현상은 변한다. 근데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세 번째가, 아까 세 번째가 뭐예요? 현상이 그대로 본질이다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표현했네요. 공자는. 이때는 역이고 이때는 이예요. 쉽고 간단한 삶이 이루어진다. 진짜 우리가 의식으로서의 자각이 완전해지면 그 인생은 굉장히 쉽고 간단. Easy and simple. 이간. 쉽고 간단하다. 의식 입장에서는. 깨어서 이 꿈을 살아가는 사람한테는 인생이 쉽고 간단하다. 그 모든 분별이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참 뜻밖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공자도 했고, 이게 동양 지혜의 정수래요. 공자 말씀에. 왜냐하면 주역은 도교 사상의 원류이면서 동시에 유교 사상의 원류. 그러니까 정말로 이 동아시아 지혜의 정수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지금 똑같네요. 지금 불교에서 말하는 거, 그랑 지금 도교, 유교에서 말하는 거랑 그 본질은 같다. 같을 수밖에 없지. 그 말이 그 말이니까. 하나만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견, 호의. 작은 견해로, 호는 여우 호자거든요. 여우같이 의심한다. 작은 견해는 여우처럼 여우같이 의심한다. 이 말은 분별한다. 주체는 누구예요? Egoist. 소견이란 말은 egoist. Egoist는 여우처럼 의심한다.
그래서 전급, 전지. 급하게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전지, 지는 더디어진다. 지체된다. 급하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지체가 된다. 그러니까 에고이스트 입장에서는 이 본질을 깨닫고 본질이 되려고 하는 것은 꾀를 가지고 하게 되고, 꾀를 하게 되면 급하게 하려고 하고, 급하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늦어진다. 그러니까 이 공부는 좀 호흡이 길어야 돼요. 약간 둔한 느낌? 너무 빠르지 말고 약간 모자라고 좀 둔하고 좀 길게 가는 거. 여러분도 경험하시죠? 사람들 쓸 때 너무 빠른 사람은 빨리 하고 빨리 나가. 근데 약간 조금 둔한 듯 하더라도 우직하고 이렇게 오래 가는 사람이, 그게 진국이잖아요. 뭐든지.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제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 진도를 못 나가서 항상 미안해서 달리고 싶은데, 근데 뭐, 알고 보면 이거 하루만에 다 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의 결론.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지금 어떤 지금 병에 걸려 있는가 하는 것이 지금 나를 스스로 치료하는 핵심이다. 병원 가면 뺑뺑이 안 돌아요. 뭐 찍고 무슨 검사하고 뭐 검사하는 데만 하루 이틀 막 온종일 걸리잖아요. 근데 그래서 병명을 알아내자는 거잖아요. 병명만 있으면 요즘은 약은 있거든요. 우리의 병명은 뭐예요? 예, 오늘 <laughs> 미혹이에요. 대상에 홀려서 자기를 잃어버리는 거. 우리는 의식인데 자기 품에 나타난 이것에 홀려가지고, 그 중에 하나, 이것에 홀려가지고 의식이라는 사실을 까먹어버린 거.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자로는 염이라 쓰고 초기 불교에서는 이걸 사띠라고 불러요. 사띠. 사띠는 위파사나 수행 같은 사마타 위파사나 수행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어떤 수행을 해도 기본이에요. 사띠가. 근데 이거를 되게 알아차림, 뭐 깨어있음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거든요. 근데 한자로 번역은 이 염이에요. 정념. 팔정도에도 나오네요. 정념. 바른염. 이 바른염이 뭐냐면 의식이 지금에 있는가? 의식이 지금 이 순간에 와 있는가? 그러니까 요게 사띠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로 하면 기억을 해서 잊어먹지 않는가. 지금 미혹의 반대말이 지금 정념이야. 미혹의 반대말이, 미혹은 대상에 홀려서 자기를 잃어버리는 거고, 대상에 홀리지 않고 자기로서 깨어있는 거, 이거를 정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사띠가 어떤 의미로는 불교의 가장 기본 수행이에요. 모든 수행의 가장 기본 사띠. 이건 현재에 깨어있기. 정념, 념. 현재의 지금 금자에 마음심자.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기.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미혹을 치유하면 정념이 되는 거예요. 팔정도에 정념이 있어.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점을 우리가 잘 알고 하여튼 공부를 해나가십시다. 예, 감사합니다.